돈복은 넘치나 여자 문제로 힘들다. 생명선. 운동선수와 같은 좋은 체력으로 미체 노동 직업군이 좋습니다. 22전 건강상 문제, 정신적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파트 등 부동산 운이 좋은 편이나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힘듭니다. 두뇌선. 이해체는 끼가 있고 영마선이 강합니다. 두뇌선이 하향하여 자격증을 활용한 일은 직업군이 좋습니다. 감정선 너무 다정다감해도 문제가 되고 이성에게 인기가 좋은 여자 문제가 인생의 변수가 됩니다. 운영직업위선 직업변동수가 많았고 50이후로는 투자군이 좋습니다. 사업선 55세까지는 지금 하고 계신 투자들이 좋은 아이로는 일이 될듯될듯 한데니 될듯 확장하지 마세요. 결혼년에선 늦게 결혼하는 게 좋은 날 일찍하면 유성의 문제가 생깁니다. 재물선, 평생 돈 떨어지지 않는 분복은 타고났습니다. 기타 선, 주변 사람들과 대인관계가 엄만하고 인복이 많습니다. 부모 도움 없는 전형적인 자수성가 은입니다 성공력과 고집이 강합니다. 당뇨를 조심해야 합니다. 연간초이 뛰어납니다. 정력 에너지가 좋습니다. 부모로부터 조금의 보상을 받습니다. 33회 부동산 운이 좋아 아파트 구입을 하였습니다. 심혈관 질환 조심해야 합니다. 사주산키디산 유료상담 신청 방법입니다. 송금우 사주 잘 봤습니다. 당신의 아름다운 인생을 응원합니다.